내 이름 부를 때에 나팔 소리 크게 들릴 그때에 모든 성도 일어나 주의 영광 보리라. 반복하겠습니다. 주의 영광 보리라. 주의 영광 보리라. 한 번 더. 주의 영광 보리라. 한 번 더. 주의 영광 보리라. 마지막. 주의 영광 보리라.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한 번 더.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내 이름부터 반복하겠습니다. 내 이름 부를 때에 나팔 소리 크 나팔 소리 크게 들릴 그때에 모든 성도 일어나 주의 영광 보리라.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내 이름부터 한 번 더. 내 이름 부를 때에 나팔 소리 크게 들릴 그때에 모든 성도 일어나 주의 영광 보리라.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주의 사랑 찬양하라. 주의 은혜 찬양해. 밝고 환한 천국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밝고 환한 반복하겠습니다. 밝고 환한 천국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밝고 환한 밝고 환한 천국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마지막. 밝고 환한 천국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다 함께 천국 갈 때 우리 기쁨의 노래 부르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주의 약속의 땅에 가리라. 주가 예비하신 그곳 누가 나와 함께 가려. 주가 예비하신 그곳.
여기서 소리 내는 방법 한번 공부하고 가겠습니다. 가려오 할 때 거 내셨죠? 거 하다 가 한 다음에 려 할 때는 포지션을 완벽하게 올려놓고 려를 내세요. 그러니까 가려 이렇게 가 포지션에다가 려 이렇게 하면 소리가 좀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를 내시고 그 다음에 포지션을 완벽하게 올려놓으세요.
가려워 주가 예비하신 그곳
누가 나와 함께 거기서부터 가겠습니다.
누, 누가 나와 함께 가려워. 주가 예비하신 그곳 주가 예비하신 그곳.
여기도 소리 내는 거 연습하겠습니다. 그, 그 하셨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곳을 올려놓기보다는 그를 하면서 계속 단계별로 포지션을 올려주세요. 그 소리 낼 때.
그곳.
자, 주가 예 거기서부터 어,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주가 예비하신 그곳 내 이름 부를 때에 나팔 소리 크게 들릴 그때에 모든 성도 일어나 주의 영광 보리라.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부를 때에 잔치에 참여하겠네.
여기도 소리 내는 거 연습해 볼게요. 부를 때 그 맨 위에 퍼스트 소프라노가 되시는 분은 되시, 어, 하시고요. 높은 음이 부담스러우실 경우에, 제가 부담스러우신 경우에 두 번째 음으로 어, 소리를 냈거든요. 그러니까 퍼스트 소리 내는 거는 이따 합창에서 들으시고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음, 이 음정으로 하시면 됩니다. 불러보겠습니다.
부를 때에, 부를 때에 잔치에
그 다음에 참여하겠네는요. 여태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 가르쳐 드린 발, 어, 발성인데, 보통은 제가 높은 음을 낼 때 포지션을 올려서 그 공기, 그러니까 울림으로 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참여하겠네를 전부 다 똑, 어, 소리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울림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소리를 직접 내야 되기 때문에 어, 주일날 보여드리겠지만 소리, 성대를 좀 울리셔야 돼요. 보통은 제가 그 고음을 낼 때 성대를 건드리지 않고
참여하겠네
이렇게 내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건, 이거는 성대를 조금 울리셔야 돼요.
차, 참여하겠네.
그럼 더 뾰족한 소리가 나요. 자, 어, 울림으로 새 소리를 내는 거랑
아, 차,
이, 이, 이 소리가 났다면 어, 지금 여기는 좀 더 뾰족한 성대를 울려서
차, 참여하겠네.
예, 되셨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부를 때.
부를 때에, 부를 때에 잔치에 참여하겠네.
되셨, 되셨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디서부터 더 하시냐면 어, 육십팔 마디 마지막 박자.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부를 때에 잔치에 참여하겠네.